뭐 닉네임 같은 거 뭐 원하는 거 있습니까?
닉네임.
예.
닉네임이요. 뭐 피부 하얗다고 했었으니까 예. White man.
White man?
예.
White man, young man.
오,
예.
그러면 이건 어때요? 아, 그 나중에 이제 훌륭한 사람이 되라. 그래서 하얗지만 훌륭. 백사장 어때? 백사장.
아, 백사장 나쁘지 않죠.
오.
아, 그리고
대천하면 또 해수욕장이 있잖아.
그럼
예.
해수욕장이죠. 예.
대천해수욕장. 그래서 백사장 하면
백사장.
아, 백사장 나쁘지
좋겠다.
백사장 좋다.
않네요.
백사장.
네.
백사장으로.
성현 백사장.
성현 백사장.
성현.
아, 성현 백사장으로 가자.
아, 선 백사장.
예.
아, 또 제가 한번
좋아요.
누님은?
좋습니다.
누님은 뭘 하겠습니까?
아무래도 나이가 있으니까 누님으로.
나이 안 들어 보여요?
아, 근데 내가
아, 너무 고마워.
젊으시잖아. 나랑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또 이따 용돈 또 나가야 돼.
아, 용돈 누님 어때? 용돈 누님.
아, 용돈 누님.
용돈 누님으로 가죠. 칭찬할 때마다 용돈을 주는.
좋다. 용돈 누님.
쩐눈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용돈 누님.
용돈 누님.
아우, 돈 많이 나가겠다.
아니 누님 그냥 이렇게 해서 하면 CG로 그냥 뭐 100만 원짜리 10만 원짜리 나가는 거니까.
용돈 누님.
예, 용돈 누님으로 갑시다. 예.
용돈 누님.
자, 우리 만복 씨는
저는 뭐 껌딱지로 갈게요, 그냥. 열로 붙었다, 절로 붙었다.
아, 껌딱지. 아,
껌딱지.
껌딱.
껌딱지. 아니 그 왕년에 또 댄싱 퀸이야, 댄스 퀸이었잖아.
아, 그치.
퀸이요?
아, king.
한번 여기서 해봐.
킹!
<laughs> 댄싱.
아, 네, 죄송해요. 네.
원이 왜 그래? 원이 왜 그래?
죄송합니다. 댄싱 킹이었으니까 그러면 댄스 한번 살짝 여기서
네, 댄싱 킹.
해봐봐.
한번. 예.
아, 진짜 또 이거 또 이렇게 또.
오!
잠깐만. 이 가방 좀 벗고.
아, 간단하게 빨리
아, 이제 가방 좀 벗고 해서 댄스 한번 보여줘야지.
뭐가 이렇게 많이 넣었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가자라.
아, 배고파 죽겠네. 배고파 죽겠어.
일단.
배고파?
땅땅땅 다다다당.
오, 예.
야, 와, 야,
땅땅땅 다다.
어머!
야, 역시, 야, 잘한다, 야, 잘한다,
아자!
어머,
야.
아자!
세상에.
그래,
역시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만복이 하면 댄스야, 댄스하면 만복.
그래.
역시
아유, 아이고, 이제,
역시 만복이 하면 댄스야.
여전하십니다.
아니, 이제, 힘드네.
예. 댄스 만복, 댄스 만복,
댄스 만복이네.
댄스만 한번, 오케이.
댄스 만복. 아, 너무 좋습니다.
아유.
아, 저는 뭐, 박반장이라고 불러주십시오.
닉네임 어떻게?
<laughs>
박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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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이 이제 이끌고 갈 제가 이제 한 곳 한 곳 다 이렇게 아름답게 제가 소개드려야 되고.
아,
마이클 잭슨 같아, 뒤에서 보면.
예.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이야.
아, 저랑 오실 때는 문워크로 가야 돼요.
응. 어머!
아,
문워크로 다. 문워크. 좋다, 좋다, 잘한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아까 오시는데 복장 보고 타임캡슐 타고 오신 줄 알았어요.
좋습니다. 아, 왜냐하면 그렇습니다.
아, 과거에서 오신 줄 알았습니다.
이 기차라는 것은
예.
그래.
우리의 그 아날로그 옛 감성을 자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그래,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80년대, 70년대 우리네 아버지, 형님들을 생각하면서 뭐하노?
어, 어.
따라와라! 막 이렇게.
아, 좋아요.
딱 보면 박 반장님이 어울려.
예.
맞네, 맞네.
어.
누구 누님?
믿음이 갑니다.
남천동 살지.
용돈이네.
용돈 누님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코스는
부산인지. 네.
깜짝 놀랄 만한 곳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예, 저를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갈까요? 우리 문워크로 가고 앞으로 가고 우리가 따라 문워크로 따라오세요.
갈까요?
이렇게 하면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댄스 추면서 춤추면서 가야 돼. 우리 막 좋아. 약간 필 있게.
갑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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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